어? 뭔데? 미쳤나 잘생겼네 동그라미 틀을 림으로는 조용히 시킬 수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아들. 뭔데? 사망하셨습니다. 아이씨. 에이 다른 거 다른 거. 어얘좀 멍청해 보이는데? 자연? 신입사원. 자요? T Xpress 좌석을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신입 사원은 무서워 T x p r e s 를 탑승할 수 없습니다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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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네, 신입 사원에서 사원이 되셨습니다. 오케이. 구석에서 담배를 피는 불량 학생을 발견했습니다. 미쳤는데? 엑스키를 누르면 학생을 참교육할 수 있습니다. What? Whoa, whoa, come down. o 뭐야? 어? 다른 멈춰. 불량 학생을 멈춰. 발견했습니다. 뭘 차? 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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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망하셨습니다. 오. <laughs> 어? 오. 아이돌 연습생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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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예쁜데. 캐릭터의 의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쓰레기. 개쓰레기. 나한테는 말이가. 기본 의상을 선택하셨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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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커플 커플들이 못볼 꼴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정아 <laughs> 몰라난 커플을 잠 교육하려면 엑스키를 누르십시오. 낯선 <laughs> 남자가 번호를 물어봅니다. 아이돌 연습생의 춤을 감상하시겠습니까? 지나가는 행인이 따라붙었습니다. 펀허점녀아 그만해라 어우씨 깜짝이야 펀아아허점녀펀허점녀 <laughs> <laughs> <허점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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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허녀 <Harriet> yeah. 세모키를 누르면 낯선 남자를 때려 눕힐 수 있습니다 <mulheres> <s> <professionally> 야아 oh 출근 안 해?